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마포구 성산동에 나온 로켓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개동 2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포구청역과 가좌역까지 도보 5분 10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에요. 그리고 학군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초, 중, 고 모두 도보로 통학 가능하고요. 또 바로 옆에 마포 중앙도서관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기 너무 좋은 환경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지상 1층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 보러 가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3룸 전실 사이즈이고요. 키퀸장 2칸과 거울장 마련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으면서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엘리베이터 콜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요. 중문 옵션이고요. 전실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널찍한 오늘의 집 메인 욕실이고요. 해바라기 수전 스테인리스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이 집은 세면대 수전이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셨고요. 앞에 있는 3번 방 보여드릴게요. 3번 방 사이즈는 3.3, 2.1m 나와요. 3번 방인데도 3.1m가 나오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요. view는 앞에 막고 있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시원한 뻥view 나옵니다. 3번 방 보셨고요. 옆에 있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폭은 3.4m 나오고요. 서울인데 거실 폭이 3.4m면 넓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파홀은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해 놨고요. 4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아트월을 보시면 광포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러워요. 천장을 보시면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조명은 매립등으로 시공해 놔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요. 그리고 view를 보시면 막힘이 없고요. mountain view와 city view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어요. 거실 보셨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는 3.3, 3m 나와요. 서울인데 3.3m 안방은 굉장히 넓고요. 안방에는 침대랑 화장대만 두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이 옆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와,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네. 안방 외에도 길이 3.2m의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하셔서 더욱더 효율적으로 안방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룸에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좋네요.
부부욕실까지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이에요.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샤워하시기 편할 것 같고요. 샤워기 수전도 당연히 마련되어 있어요. 안방 보셨고요. 2번 방 보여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는 3.2, 2.5m 나와요. 서울 2번 방인데도 3.2m가 나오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view도 막히지 않았고요. 옆에 보면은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보실게요. 2번 방 다용도실이에요. 근데 주방에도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2번 방 다용도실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잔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2번 방 보셨고요. 옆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이에요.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 구조 나오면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해요. 후드와 3구 인덕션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한 칸 마련되어 있고요. 한 대 더 쓰실 분들은 다용도실에 놔도 되거든요. 보실게요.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 사이즈가 너무 좋죠.
아, 사이즈 너무 잘 나왔네요.
와, 이쪽으로 워시타워 두시고요. 냉장고 한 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두셔도 충분하겠죠. 그리고 요 앞쪽으로는 시스템 선반 짜셔서 식료품 같은 거 보관하시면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해 있고요. 마포구청역 가좌역까지 도보로 5분에서 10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홍대 입구역은 집 앞에서 바로 버스 타시고 5분만 내려가시면 2호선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세요. 자차로는 내부순환로와 올림픽대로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서울 어디를 가시든지 빠르고 쾌적하게 이동 가능해요. 학군은 주변에 초중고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초중고 모두 도보통학 가능하시고요. 마포 중앙도서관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공부하시기에 최적의 환경이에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장이 특가 세대인데요. 원래 8억 중반인데 7억 후반으로 딱 한 세대 남아있어요. 실입주금은 유선상담 부탁드리고요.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대출부터 입주까지 책임지는 로켓이었습니다.